오씨아줌마입니다. 윅스. 지금 저희가 배울 곳은 설정입니다. 여러분들이 설정에 왔다는 것은 이제 홈페이지를 다 만들어서 마무리하고 있다, 이렇게 봐도 무리는 아닙니다. 자, 설정 눌러보시면 사이트 주소가 있습니다. 사이트 주소는 이거죠. 아마 여기 게시를 처음에 여러분들이 누르셨을 때 정했던 사이트 주소고요. 이게 이제 프리미엄 플랜으로 들어가게 되면 개인 도메인과 연결이 됩니다. 일단은 저는 이렇게 됩니다. 이 사이트 주소 여기서 바꿀 수 있는 건 없습니다. 그냥 아 이렇구나 이런 정도고요. SEO. 자, 이거를 먼저 하나 보고 넘어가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자, 일단 제가 게시를 해서 제 홈페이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이제 요렇게 나오죠. 그런데 얘를 쪼로로 내려보면 자, 여기 이상하게 쭈쭈쭈 돼 있죠. 아, 이거 되게 보기 싫잖아요. 자, 그래서 요걸 바꾸는 게 이제 SEO 부분입니다. SEO는 되게 뭐야? 겁먹으시는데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자, SEO 들어가면 사이트 제목, 사이트 설명, 키워드. 이제 몇 가지 좀 설명이 필요할 것 같은데요. 요 두 개는 이제 실제로 고객들한테 노출되는 부분이고요. 요 키워드는 검색 엔진 최적화를 위해서 이제 씁니다. 그래서 들어가는 키워드, 콤마, 키워드, 콤마 이런 식인데 사실 네이버가 좀 후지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은 여기서는 안 건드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요런 부분들. 일단 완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게시 눌러보시면 자, 이제 바뀌었나 볼까요? 자, 바뀌었나 봅시다. 자, 여기 기억나시죠? 자, 바꿔보겠습니다. 짜잔! 바뀌었죠? 요렇게 하는 겁니다. 지지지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투투투투. 자, 이제 SEO 중에 고급 설정이 있습니다. 자, 여기 있는 뭘 넣으면 좋냐면요. 웹마스터 도구들을 세팅하실 때 넣으시면 됩니다.
웹마스터 도구, 제가 이제 다른 동영상에서 좀 자세하게 설명할 건데, 웹마스터 도구, 대표적인 게 구글 웹마스터 도구, 네이버 웹마스터 도구 코드를 이곳에 넣습니다. 웹마스터 도구를 세팅을 하실 때 그 웹마스터 툴에서 이런 걸 질문합니다. 이 사이트가 니 거 맞아? 증거를 대. 라고 해서 몇 가지 방법이 있는데, 대표적인 방법이 FTP를 통해서 인증 파일을 올리는 건데, 윅스는 폐쇄형이다 보니까 우리가 이 윅스의 FTP에 접속을 못합니다. 두 번째 방법이 header 코드, 즉 그 header 부분에 인증 소스 코드를 박는 건데, 윅스에서는 HTML 코드에 직접은 접속하지 못하지만 이렇게 고급 SEO를 통해서 넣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여러분들의 그 뭐죠? 웹마스터 도구 그 소스 코드를 넣게 되면 됩니다. 301 redirect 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뭐 전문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굳이 아실 필요는 없을 것 같습니다. 요 header 코드 부분은 좀 중요하다 보니까 제가 한번 말씀을 드릴 거고요. 아마 고급 기능에서 좀 요 내용을 다시 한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료됐고요. 네, 소셜. 소셜은 페이스북만 현재 지원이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뭐 넣으시면 되는데 뭐 저는 잘 안 씁니다. 자, 통계. 통계는 기본적으로 그 프리미엄 버전에서만 제공이 되고요. 구글 애널리틱스만 됩니다. 물론 이 앞쪽에 보여드렸던 그 앱 마켓 통해서 이 유료 버전을 쓰실 수도 있는데 뭐 그러실 필요 없이 통계 부분에서 프리미엄 리그만 쓰시면 구글 애널리틱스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Favicon, 이것도 이제 업그레이드를 해야 나타나는 부분이고요. Favicon은 한번 볼까요? BBBBBBB 이렇게 조그만 이미지 있죠. 그리고 여기 각각의 이미지 이렇게 요게 favicon이라고 부릅니다. 이게 제가 만든 홈페이지 중에 하나인데 이건 하트로 제가 만들었는데 이런 것들을 설정을 하실 수가 있으십니다. 뭐 그렇게 중요한 내용은 아니죠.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부분을 마쳤습니다. 박수 한번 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수고하셨고요. 이제 뒤에 내용들은 뭐 알면 좋고 뭐 몰라도 뭐 크게 상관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한시름 놓으시면서 또 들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수고하셨습니다.